Emergency 초단기 유학 준비. 미국 입시는 어떻게 준비하는지 몰라서 미국 유학을 뒤늦게 결정하게 되어서 혹은 그냥 어쩌다 보니 시간이 흘러서 원서 마감일이 가까이 왔는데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된 상태로 젬소장을 찾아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은 그럴 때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깔끔하게 정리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끝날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시도해보라. 우선 끝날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시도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올해는 예년과 달리 레귤러 지원 마감 날짜가 조금씩 뒤로 미뤄진 느낌입니다. 대부분 1월 1일 혹은 1월 2일에 마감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올해는 1월 5일 혹은 1월 15일인 경우가 많아 보입니다. 미리 원서를 준비한 학생이라면 그 며칠이 무슨 의미가 있겠나 싶겠지만 뒤늦게 유학을 결정하고 준비에 들어간 학생들에게는 너무 귀한 며칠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아직은 기회가 있다는 뜻이니까요. 자, 그럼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우선 학교 선정부터 서둘러 해야 합니다. 본인 내신 성적으로 지원해 볼 만한 학교를 찾아본 후에 SAT를 요청하는 학교는 제외시키고 원서 마감일과 최소 토플 점수를 확인하셔서 지원 학교를 선정합니다. 학교 선정을 마치셨다면 토플은 원서 마감일까지 몇 주가 남았던 일단 시도해보세요. 시험 준비가 안 됐어도 무조건 신청해서 한번 봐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코로나 이후에는 듀오링고라는 시험을 보기도 하는데요. 토플이 됐던 IELTS가 됐던 듀오링고가 됐던 당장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점수를 주는 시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외국인 학생에게 SAT를 요구하지 않는 대학들이 꽤 있지만 토플 같은 공인 영어 성적을 제외시켜주는 대학은 거의 없습니다. 간혹 어학과정을 수료하면 입학을 허락하겠다는 대학도 있지만 1학년으로 바로 입학하길 원한다면 공인 영어 시험 성적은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공인 영어 시험을 준비해 본 적 없는 학생들에게는 다소 생소하고 버거운 시험일 수도 있겠지만 집중력을 발휘하여 준비한다면 전혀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이미 내신 성적은 확정적이고 토플 성적을 올리기에는 시간적으로 부족한 상황에서 마지막에 힘을 줄 수 있는 것은 에세이밖에 없겠죠. 원서에 이미 다 기입한 특별활동을 다시 나열한 듯한 에세이, 극복 사례에 집중한 기승전결 뻔한 에세이, 이런 거 안 됩니다. 대단한 경험이나 주제가 아니었어도 본인의 바람직한 성향과 가치관을 보여줄 수 있는 에세이로 준비하시면 되고요. 특별활동은 작은 것까지 쥐어짜서 적으세요.
크게 의미 없는 활동일지라도 특별활동 칸을 빈칸으로 남겨두는 것보다는 뭐든 기입해야 하니 조금은 시시해 보이는 활동이라도 10개 정도의 활동은 기입하시기를 바랍니다. 동아리 활동, 학생회 활동, 봉사활동, 수상 경력 등 하다못해 수업 시간에 발표한 프로젝트라도 뭐든 칸을 채우시는 것을 조언합니다. 다양한 유학 프로그램을 활용하라. 도저히 토플 점수를 만들 수 없다면 다양한 유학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젬소장은 유학 프로그램을 선호하지는 않지만 상황에 따라 어떤 학생들에게는 오히려 유리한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거예요. 이미 다른 영상에서 각각의 유학 프로그램들을 자세히 안내해 드리기도 했는데요. 오늘은 간략하게 개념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Pathway는 추후 진학하게 될 대학에서 1년간 Pathway 프로그램을 등록한 학생들끼리 어학과정과 학과 수업을 듣고 1년 후에는 본교 2학년으로 진학하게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장점은 어학부터 대학과정까지 점차적으로 적응할 수 있다는 것과 짧은 준비 기간으로 바로 출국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Pathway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대학들은 한정적이라 선택의 폭이 넓지는 않고 학생 선발 기준이 오로지 내신 성적이라 대부분의 학생들이 direct admission으로 지원할 때보다는 학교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진다는 점은 있습니다. 2+2는 커뮤니티 칼리지라고 불리는 2년제 대학에서 2년 공부하고 4년제 대학으로 편입해서 나머지 2년을 마치는 것을 2+2라고 합니다. 내신이 안 좋은 학생들은 칼리지에서 학점 관리를 해서 4년제 대학으로 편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명문대로 편입하려면 거의 all A를 받는 등 철저한 학점 관리가 있어야 하고 2년 후에 다시 입시를 치러야 한다는 부담이 있죠. 하지만 명문대 졸업을 목표로 한다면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습니다. 2년의 커뮤니티 칼리지의 경우에도 최소한의 공인 영어 성적은 필요하니 참고 바랍니다. 조건부 입학은 특정 어학과정을 이수한다는 전제하에 입학허가서를 받는 프로그램으로 대학생이 아닌 어학과정의 학생으로 유학을 시작하게 되고 역시 대학 선택의 폭이 넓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진학 시기를 조정하라. 그런데 만약 시간이 좀 더 주어질 경우 확실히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는 내신 성적을 갖고 있는 학생이라면 한 학기 늦추어서 진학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우리나라는 3월 학기가 신학기인 것과 달리 미국은 9월 학기가 신학기죠. 그리고 미국은 봄학기가 3월이 아닌 1월 학기입니다.
미국은 모든 대학은 아니지만 꽤 많은 대학에서 봄학기에도 신입생 선발을 합니다. 그런데 봄학기는 원서 마감일에서 진학하는 시기까지가 짧아서 한 학기를 뒤로 미뤄도 진학하는 시기에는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2025년 9월 학기 진학을 위한 원서 마감일은 2024년 11월에서 2025년 봄까지이지만 2026년 1월 학기 원서 마감일은 2025년 10월인 경우가 많습니다. 원서 준비 기간은 7개월에서 10개월이 확보가 되지만 진학까지의 기간은 4개월 차이인 거죠. 그러니 유학원에서 만들어낸 유학 프로그램으로 급하게 유학을 가거나 부족한 토플 성적 때문에 학교를 다운그레이드 하지 마시고 1월 학기를 준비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원서 마감일을 코앞에 두고 유학을 결정하게 되신 분들, 유학의 목적에 따라 본인의 현 상황에 따라 어떠한 방법으로 유학을 준비해야 하는지 아이디어가 생겼나요? 지금까지 생각의 각도가 다른 다르다 젬소장이었습니다.